네, 다음 종목 바로 이어갈게요. 다음 고민 종목은 한스바이오메드고요. 매수가는 만 오천칠백 원, 비중은 삼십 퍼센트라고 남겨주셨습니다. 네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 점 사칠 퍼센트 오름세를 보이면서 종가를 형성했는데요. 만 육천육백 원의 종가를 형성하면서 질문자님 지금 수익권에 계시네요. 전문가님, 이 종목은 언제쯤 수익 실현하면 좋을까요?
어, 이 종목은 지금 팔 이유가 없죠. 예, 지금은 팔 이유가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 회사가 그 가슴 보형물 그 벨라젤 이슈 때문에 앞전에 하한가 맞고 막 여기서 난리 났었죠. 여기서 난리가 났었어요. 여기서 그 대부분의 분들이 그 어, 회사, 회사 내부자의 어떤 얘기를 듣고 친구가 뭐 그 회사를 다닌다, 뭐 이제 제가 이 종목을 보면서 또 하나 느낀 게 있죠.
네.
이 회사 템플턴이라는 대주주도 팔고 나가고 막 그렇게 막 혼란스러운 와중에 대표이사가 여기 이만 원 요 정도 부근에서 이만 원 요 정도 부근에서 십억을 여기다가 태웠죠. 예, 본인 대표이사가. 그러니까 회사의 일개 직원이 아니라 대표이사가 이게 이만 원이 저가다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십억을 태웠어요. 근데 태우자마자 바로 밑으로 끌려 내려가면서 반토막 났죠. 이런 걸 보면 본인의 대표이사도 본인 회사의 주가를 모른다, 알 수가 없다. 그런 걸 일단 먼저 알려드리고 싶어요. 그러니까 간혹 가다가 보다 보면 이제 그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좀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여-, 이렇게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 얘기들이 그거예요. 그러니까 내 친구가 어디 회사를 다니는데 그 회사에 뭐를 한다더라. 아니면 뭐 내 동생이 어디 회사를 다니는데 내 동생 친구가 뭐 뭘 한다는 거기 뭐 어디 뭐 종근당에 다니는데 종근당에서 뭐, 뭐, 뭐를 한다더라. 뭐 이런 얘기들을 듣고선 주식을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내 친구가 아니라 이 한스바이오메드 대표이사가 여기서 샀다. 여기서 이만 원에 이만 원에 여기서 십억을 태웠어요. 근데 그냥 사자마자 바로 반토막 났거든요. 그러니까 이 대표이사도 이 회사의 종목을 그 주가의 흐름을 못, 몰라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 좀 조심하시고요. 근데 이 그 한스바이오메드의 그, 그 일시적인 어떤 이런 벨라젤 이슈 때문에 회사가 완전히 밑으로 나락으로 갔죠. 나락으로 갔을 때 이제 뭐 수술비 물어내야 되고 뭐 고소당했고 막 그 수술비 다 물어내 막 이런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. 그럴 때 회사의 자금이 부족하고 막 할 때 여기서 오스템 임플란트가 이 회사에서 그 재료를 공급받아서 오스템 임플란트가 임플란트를 만들어서 이제 그 판매를 하죠. 근데 이 회사에서 이제 백 퍼센트 이 회사에서 이제 그 어떤 재료를 받는 그 어떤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 회사에다 그냥 이백억을 집어넣었어요. 집어넣어서 투자를 했죠. 투자를 해서 또 회사를 살려내고 있고 최근 들어서 칠월 십삼일까지, 칠월 십삼일까지 그 영업정지를 먹었었죠. 이게 그 기존 연간 매출액의 한 사십 퍼센트가량 되는 부분에 대한 그 영업정지를 칠월 십삼일까지 이제 먹었다가 지금 이렇게 풀렸어요. 풀렸으니까 지금 오늘이 칠월 십구일인가 그렇죠? 예, 칠월 십구일. 그러니까 지금 풀리고 나서 지금 주가가 살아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누구나 다 알고 있었죠. 이 칠월 십삼일이 지나면 주가는 살아날 거다. 다만 다른 종목 하느라고 안 한 거죠. 다른 종목 하느라고. 이거는 제가 노란 톡방에서도 저희도 매매했던 종목이고 저희는 그때 다 여기서 뭐 여기서 샀었는데 너무 오랫동안 지루하니까 대부분이 뭐 그냥 이걸 다 못 견디고 뭐 그냥 적당히 팔고 나오고 적당히 팔고 나오고 근데 어느덧 지금 만 육천 원까지 올라왔거든요. 저도 일부 조금 갖고 있는 종목인데 근데 그냥 그 가만히 그냥 두면 이거는 못해도 이만 원 권역까지는 이 정도 정상화되는 이 정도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일단 만 오천칠백 원의 비중 삼십 퍼센트신데 일단 그 시장의 어떤 위험이나 그런 부분에 좀 대비할 수 있는 현금이 좀 있다면 일단 이 종목은 좀 들고 있어 보자. 그냥 좀 들고 있어 보면 계속적으로 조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양이고요. 일단 최악의 모든 상황들은 좀 지나갔으니까, 지나갔으니까 지금 앞으로 조금 점점 나아질 일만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하고 그때 같이 봤던 종목이 이제 클래시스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내려왔을 때 굉장히 지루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제 또 올라간다. 이렇게 올라가고 지금도 계속적으로 흐름이 괜찮은 흐름인데요. 일단은 뭐 한스바이오메드나 클래시스나 이런 종목들은 딱히 지금 뭐 팔 이유가 없다. 지금 좀 가지고 있으면 한 이만 원 권역까지는 기본적으로 보자. 여기 매물대 여기 지금 이만 이천오백 원 요 부근에서 지금 급락이 떨어지면서 거의 그 매물도 없이 그냥 뭐 팔 기회도 없이 그냥 이렇게 쭉 밀려 내려왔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는 반등 권역이 충분히 조금 빠르게 나올 수 있고 어느 정도 자리만 잡으면 이 정도까지 올라올 수 있으니까 일단은 만 오천칠백 원 매수는 잘 하셨고요. 일단은 좀 보유하면서 천천히 수익 실현하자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